와, 발음이 너무 좋지. 와. 야, 박수 한번 쳐줘. 와. 나는, 나는 내 목소리가 아, 항상 이게 불만인데 어, 저런 목소리 들으면 말하기가 싫어져. 너무 목소리 좋아. 자, 어저께 축구가 있었는데 와, 나 그거 봤다. 야, 보고도 이렇게 아침에 일찍 오는 친구들 어, 잘했어. 내려주세요. 자, 좋은 경기가 있으면 봐야 되는 거 맞아. 그런데 어, 나 예배 드리는데 방해가 된다. 어, 나 저거 보다가는 교회 못 갈 것 같아. 그러면 봐야 된다, 보지 말아야 된다. 어, 그때는 내가 이길 수 없을 때는 내가 예배 드리는데 이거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딱 포기하는 거. 나 포기했잖아. 어저께 목사님이 문자를 보냈더니 한 친구가 문자를 보냈어. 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가 한참 생각을 해봤어. 무슨 말이지? 그랬더니 축구 경기를 끝까지 보고 자기가 이제 결과를 맞추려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못 견딜 것 같아가지고 저 포기할래요 했어. 야, 잘한 거지, 그치? 네, 우리 사 학년 친구가 그렇게 보냈는데 너무 잘했어. 자, 오늘 하나님께 칭찬 듣는 법 한번 제목 읽어보자. 시작. 다시 한 번 더. 시작. 엄마에게 칭찬 듣는 방법. 어, 공부 잘한다. 어, 안 잘 나와, 그치? 우리 엄마는 무조건 공부를 잘해야지 칭찬을 해줘. 엄마에게 칭찬 듣는 방법은 뭐라고? 공부를 잘하는 거. 어. 나는 운동 열심히 잘하면 엄마가 칭찬해 줄 줄 알았다? 아니었어. 엄마는 공부만 좋아해. 엄마는 공부만 좋아해. 그러나 하나님은 공부 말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있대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걸 딱 선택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걸 선택하면 달라. 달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걸 선택하잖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 모든 선택, 내가 그 다음부터 선택하는 거, 하나님을 딱 선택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선택하는 모든 것은 다 바뀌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바뀌는 거야. 지난주에 우리가 이스라엘에 있었던 세 명의 왕에 대해서 배웠어. 자, 사 학년만 한번 읽어보자. 첫 번째 왕은? 첫 번째 왕은? 자, 두 번째 왕은? 세 번째 왕은? 세 명 중에서 오 학년만. 세 명 중에서 원래 왕이 아니었는데 목자였어. 목자였는데 왕이 되었던 사람이 한 명 있다. 누구? 다윗. 야, 똑똑하구나. 육 학년들은 잘 모르는데 이 중에서 지혜가 제일 많았던 지혜로운 왕. 역시 다 육 학년 잘 모르잖아. 목소리가 확 줄지? 세 명의 왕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던 왕. 그 왕이 누구였어요? 솔로몬이라는 왕이었어요. 솔로몬은 아버지가 성전을 너무너무 짓고 싶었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너는 안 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솔로몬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짓게 해줬어요. 그래서 너무 아름다운 성전을 몇 년 동안? 칠 년 동안 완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야. 뭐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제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든 사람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래, 내가 이제 이 성전에서 누구든지 나를 찾으면 내가 만나주겠다라고 얘기했어요. 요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자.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냥 아무나 성전에 와서 막 기도하면 들어주는 게 아니라 네가 하나님을 믿으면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을 안 믿으면서 그리고 나와서 기도하는 거, 그 기도 하나님이 안 들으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두 가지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 시작. 내가 오늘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은 나의 미래를 열어주신다. 내가 장래 희망이 있어. 이 장래 희망을 이루는 방법. 첫 번째가 뭐, 뭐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면 돼. 자, 두 번째도 읽어보자. 시작. 내가 오늘 예배를 선택하면 하나님은 나의 미래를 열어주신다. 어, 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일찍 잤어. 그래서 축구를 못 봤어. 그거하고 상관없이 경기는 이루어지는 거야. 그런데 문제는 뭐야? 내가 그 다음날 내가 예배 드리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으면 그거 과감하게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 거야. 그걸 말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예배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잘된 선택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솔로몬 이후의 왕들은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일은 잘했는데 솔로몬이 잘못한 게 있어. 자기 나라의 우상들을 들여왔어요. 자기 나라와 다른 나라가 싸움하는데 싸워가지고 내가 질까봐, 혹시 다른 나라가 나를 침략해올까봐 솔로몬이 겁을 냈어요. 하나님을 우습게 여긴 거야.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안 여긴 거야. 그래서 다른 나라 공주들과 결혼해서 평화조약을 맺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나라 공주와 결혼했는데 그 공주가 우상을 가져와. 그리고 자기의 신전을 만들어 달라고 해요. 신전을 만들었어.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전체의 좁은 땅에 우상들이 너무너무 많아진 거예요. 하나님이 솔로몬을 벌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하의 모든 왕들 중에서 좋은 왕들이 별로 안 나타나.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제대로 안 섬기니까 나라가 두 개로 나눠져 버렸다. 이스라엘을 열두 등분 해가지고 지파별로 열두 지파가 있었는데 다 등분해가지고 열 개, 열 개를 솔로몬의 신하였던 이름이 뭐였어요? 여로보암이라는 신하에게 뺏겨버려요. 나라를 뺏겨버리는 거야. 그리고 두 개, 유다와 베냐민이라는 두 지파, 조그마한 지파 두 개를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차지해요. 그리고는 여로보암 신하였던 이 나라, 신하가 왕이 되었던 이 나라는 점점 점점 강해진다. 그리고는 이상한 왕들이 많이 생겨나. 이 나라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요. 통일하면 뭐라 불러? 북이스라엘이라고 불러. 이스라엘의 나라 이름까지 뺏겨버린 거야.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이 돼버렸어. 지금의 남한과 북한과 비슷해. 북한이 북쪽 이스라엘에 왕들이 많이 태어났어. 총 이십 명의 왕들이 있었어. 바아사, 오므리, 아합, 여호람 이런 왕들이 있었어. 아합은 완전 악한 왕이었어. 이런 왕들이 있었다. 그런데 이십 명의 왕들 중에 착한 왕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한 사람도 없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잘못된 게 있었어.
솔로몬 때문에 솔로몬이 했던 그 악한 신들을 가져왔던 그 죄 때문에 솔로몬에게 보고 배웠던 여로보암이 여로보암이 나라의 우상들을 너무너무 많이 가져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로보암 그러면 사람들은 뭐를 생각하냐면, 아, 그 악한 왕, 아, 그 나쁜 왕, 아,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안 섬겼던 왕, 이렇게 이름이 바뀌어버렸어요. 심지어 성경에서 찾아봤다. 하나님이 여로보암이란 이 왕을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성경이야. 지금 앞에 보니까 색깔 칠해놓은 거 보니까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여로보암의 길로 범죄하게 하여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악을 행하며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 죄 중에 행하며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계속해서 다른 나라의 왕들이 왕들이 세워질 때마다 항상 사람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아, 이 왕은 자기가 잘못한 왕, 자기가 나쁜 왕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 옛날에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왕처럼 나쁜 사람의 표상이 되어버렸어. 누가 나쁜 짓을 하면, 아, 그 사람은 여로보암처럼 나빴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것도 완전 나쁜 거지. 잘하는 거를 칭찬받으면 좋잖아. 누구처럼 잘했다 이러면 되잖아. 근데 누구처럼 잘못했다 이러면 되게 기분 나쁘잖아. 그 대표적인 사람이 여로보암이 되어버렸어. 성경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왕들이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 죄를 행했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런 반면에 반면에 남쪽 유다는 어떻게 됐을까? 남쪽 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왕이 됐어. 근데 조금밖에 없어. 나라가 두 개 지파밖에 없어. 그리고 그 뒤에 왕들이 태어났다. 아사왕, 여호사밧 왕 뭐 이런 왕들이 태어났어. 그런데 위쪽에도 이십 명의 왕이 있었는데 아래쪽에도 약 이십 명의 왕이 있었어. 대충. 그런데 이십 명의 왕들 중에서 착한 왕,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 이 왕은 참 착한 왕이었다라고 말했던 왕들을 세봤다. 몇 명 정도 될 것 같아? 이십 명 중에 몇 명? 한 명? 어, 너무 착해. 다섯 명? 착한, 악한 왕 그러면 누구처럼 했다고 말했어요? 여로보암처럼 했다고 했어요. 착한 왕 그러면 누구처럼 했다고 말할까? 아, 솔로몬 왕 이러면 좋겠는데 솔로몬 나쁜 짓을 했어. 그래서 다윗처럼 이렇게 말하는 거야. 다윗처럼. 그래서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했던 왕을 찾아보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섬겼던 착한 왕을 찾아보니까 아사왕, 오늘 배우는 아사왕, 그리고 아사왕의 아들이었던 여호사밧 왕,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 왕, 그리고 요시야 왕, 이 정도를 들 수 있어. 물론 몇 명 조금 착했던 왕들이 있긴 있어. 그런데 그 왕들은 다윗처럼이라는 말이 없고 그냥 좀 착했다 이렇게만, 다윗처럼 착하진 않았지만 좀 착했다 이런 왕들은 있었는데 다윗처럼 착했다 하는 왕들은 네 명밖에 없어. 그러면 어, 이 사람이 성경에 기록할 때 아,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오늘 아사라는 한 사람을 보려고 해요. 아사가 어떻게 했길래 다윗처럼이라고 표현할까? 다윗처럼 했던 왕. 다윗처럼 했다는 왕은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더 아주 중요한 뜻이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우상을 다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것을 못하게 했다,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라는 걸 가르쳐주는 왕. 그 왕이 진짜 좋은 왕이에요. 여러분이 친구에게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것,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걸 가르쳐주는 친구, 그 친구가 진짜 좋은 것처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사를 기록하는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오 절에 보니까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육 절에도 보니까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어? 나라가 너무너무 평안하고 싸움이 없었대. 이유는 뭐야? 아사왕이 우상을 다 버렸대. 우상을 버렸더니 전쟁이 안 일어났대. 우상을 안 섬겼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나라가 평화로워졌대. 얼마나 좋은 일이야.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만 우상을 선택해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해요? 우상을 선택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가만히 보면 사람은 이상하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보다 자꾸만 우상을 선택하려고 하는 습관이 있다? 어느 정도였나 볼까요? 어느 날 구스라는 나라, 구스라는 나라에서 왕이 쳐들어왔어. 근데 이 나라 지금으로 말하면 에티오피아야. 흑인들이 있는 곳이야. 여기서 세라라는 왕이 침략해 왔어. 근데 적군의 군사를 보니까 어마어마해. 인구가, 아니 군사만 몇 명? 백만 명. 백만 명. 우리 구리시에 있는 사람들 다 모으면 이십만 명. 우리는 아까 저 성경 공부하는데 누가 물어가지고 우리나라 군인이 몇 명인가 검색을 해봤어. 우리나라 군인, 군인이 몇 명일까? 칠십만 명. 이십만 명, 백만 명이면 우리나라 전체 군인, 육해 공군 다 모은 것보다 많은 거야. 어마어마한 군인이 몰려왔어. 그리고 전차, 말 부대가 이끄는 전차, 바퀴에는 칼날 창 같은 걸 막 달아놨어. 그래서 이리야 한번 싹 쓸고 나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칼날에 다 뒤어서 다 죽어. 어마어마한 전차가 몇 대? 삼백 대가 있어. 이 시대 다른 나라는 아직 전차가 없는 시대인데 전차를 끌고 다니는 시대. 그리고 창들, 무기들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데 지금 아사왕이 있는 이 나라의 군사들은 다 끌어모았더니, 다 끌어모았더니 오십팔만 명. 근데 창, 칼, 그것도 조그만한 거 그냥 진짜 별 볼 일 없는 것들 다 끌어모아가지고 야, 땀야 이러고 있는 애들이 오십팔만 명. 절반밖에 안 돼. 전차 없어. 가가지고 야 했는데 저쪽에서 전차가 막 몰려와. 그냥 이쪽에서 그냥 막 쓰러져 죽는 거야. 전쟁이 돼, 안 돼? 안 돼. 이건 전쟁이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림으로 그려봤어. 이게 지금 아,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사람이거든요. 백만 명의 군사를 깔아봤어. 영화에 나오는 장면이야. 안 보여? 그냥, 그냥 땅처럼 보이는 게 이게 다 사람이래. 오십팔만 명 한 요 정도 된대. 이거 엄청난 거야. 이거 적은 게 아니야. 이 엄청난 군대가 싸운다? 근데 전차가 있어. 이건 해결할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어떤 왕도 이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는 왕이야. 이건 싸워서 이긴다는 보장 자체가 아니라 아예 싸움 자체가 안 되는 거야. 그냥 무조건 그냥 항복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근데 아사왕이 이 전쟁을 해요. 어떻게 해요?
아사왕이 하는 전쟁은 다른 전쟁과 달라요. 아사가 하나님을 선택했어. 아사왕이 하나님을 선택하니까 할 수 있는 건 뭐야? 제일 먼저 자 전쟁이 일어나서 적군들이 백만 명이 몰려오고 있어. 뭘 해야 되지? 기도하는 거야. 아사왕의 기도가 진짜 멋있는 기도다. 여러분 이 기도는 오늘 주보에 목사님 앞면에 넣어놨는데 꼭 한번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이왕 기도하는 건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그냥 저 좀 그냥 좀 다른 사람처럼 잘 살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이런 기도 말고 아사왕 같은 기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기도했어. 같이 읽어보자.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누구에게 기도했다고요? 누구의 하나님? 자기 하나님. 다른 왕들은 보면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의 왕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렇게 나온다. 근데 아사왕은 뭐라고 기도했다고? 자기의 하나님이라고 믿었대. 자, 이렇게 기도했대. 시작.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이여 누구를 도와주소서? 우리를 도와주소서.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 제 편이 되어주세요 이런 기도 같잖아. 근데 밑에 보면 좀 다르다. 자, 시작. 여호와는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다른 말로 하면 아사왕이 하나님 제 편이 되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 저는 하나님 편이 될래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적군들이 저 에티오피아 군사들이 백만 명이나 몰려오고 전차도 삼백 대라는데 쟤들이 지금 하나님과 싸우려고 해요. 구스 사람들 이상한 거야. 내가 언제? 난 너하고 싸울 거라니까? 근데 아사왕은 뭐라고 기도해? 쟤들이 지금 누구랑 싸우려고 해요? 하나님과 싸우려고 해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 편이에요 이런 뜻이에요. 내 꿈을 잘 이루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거야. 내가 나쁜 짓 하면서 하나님 이거 잘 되게 해주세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다? 자기가 어떤 집사님은 아니고 그냥 교회 나오시는 분이었는데 교회 나오는데 술집을 하고 있어서 술을 파는 거야. 교회 나와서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술집 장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잘 될까 안 될까? 예수님을 더 잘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없애야 되잖아. 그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술집이 잘 되게 해주세요. 그거는 내가 하나님 제 편이 되어주세요. 이런 거야. 그 기도는 안 들어주시는 기도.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제가 술 장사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하나님 편에 될래요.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저 이제 이거 나쁜 짓인 줄 알았으니까 안 할래요. 이런 거잖아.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거야. 자, 어느 날 시작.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했대요. 이렇게 해서 전쟁에서 이기고 어마어마한 탈취물을 가지고 돌아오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사랴라는 선지자를 보냈어. 그리고 아사랴가, 아사랴의 선지자가 아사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교만하지 마라. 네가 싸워서 이긴 거 아니다. 누가 이겼다? 자, 시작. 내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 거야. 라는 거야. 사람들은 자기가 싸움에서 이겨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싸워서 이겨도 자기가 했다고 생각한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교만이라고 해요. 자기 마음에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하나님이 해주셨는데 하나님은 다 사라졌어. 아, 제가요 그때 막 힘들었는데 기도했더니 막 하나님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반대야. 아, 힘들었는데요. 그냥 막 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더니 쟤들이 막 죽어요.
사실은 그렇게 이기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걸 얘기 안 하는 거야. 이게 교만이다. 이렇게 경고해 주신 거예요. 이걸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어. 자, 시, 너희가 시작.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 우리가 이기는 방법은 요거야. 다시 시작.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시리라. 이름을 넣어서 해볼까? 너희라는 글자에 자기 이름을 넣는 거야. 여기도 너희가 있고 저기도 너희가 있어. 시작. 성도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성도와 함께하실 것이다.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에서 계속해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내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 내 미래를 여는 방법이 하나님 편에 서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라 그랬어요. 똑같아요. 내가 오늘 멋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방법은 딱 하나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야, 그렇게 하면 내가 따라할까요? 너의 행위에는 상급이 있다. 다른 말로 하면 네가 이걸 해. 그럼 내가 상을 줄게. 이런 말이야. 이렇게 내 편에서 그럼 내가 너에게 상을 줄게. 하나님이 나에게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칭찬 듣는 방법, 하나님께 상 받는 방법은 딱 하나야. 따라할까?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거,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거, 어, 그게 하나님께 상 받는 거예요. 자, 십육 절 한번 읽어보자. 시작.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대. 아사왕이 어느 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느냐 하면, 어느 만큼 하나님을 선택했느냐 하면, 어느 만큼 하나님을 잘 섬기기로 결심했느냐 하면, 왕후야, 자기 엄마야. 근데 엄마가 어느 날 우상을 깎아서 만들었네. 우상은 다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 만들었어. 예쁘게 만들었어. 아들아, 내가 우상 만들었다. 이렇게 안 했겠지. 이거 봐봐. 아세라상 내가 만들었어. 그리고 자랑했겠지. 아들이 그거 보고 어떻게 돼요? 엄마 왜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해요? 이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돼요? 아들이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우상 있는 사람들, 우상 섬기는 사람들 다 죽이고 없앴는데 이 나라 모든 백성들이 우상 섬기지 말라고 했는데 엄마가 그걸 했어. 어떻게 한대? 왕후의 자리에서 쫓아내버렸어. 왕후에서 폐위시켜버렸어. 그리고 우상을 빻아가지고 가루로 만들었어. 불태워버렸어. 왜요? 그만큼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만큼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거든요. 엄청난 어려운 결단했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선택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여로보암처럼 하는 사람이 있다. 여로보암처럼 하면 악을 행하는 거야. 하나님 여러분 보실 때, 야, 너 행동이 꼭 여로보암 같다? 이런 행동하면 안 되잖아요. 반대로 다윗처럼 하는 행동이 있다. 하나님 보실 때 칭찬받는 행동이야. 여러분 행동을 살펴보세요. 여러분이 하는 작은 행동들을 잘 살펴보면 분명히 둘 중에 하나다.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여로보암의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어. 절대 칭찬받지 못해. 따라할까요? 다윗처럼, 다윗처럼 정직히 행하여 하나님께 칭찬 듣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손을 모으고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혹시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르호보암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다윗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여로보암의 길로, 죄의 길로, 악한 길로 가려고 생각하고 있는 게 있으면 그거 하나님께 이야기하세요. 하나님, 내가 이거 버리게 해주세요. 그때 하나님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머릿속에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 내가 죄를 짓는 거 있으면 그거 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길 선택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 듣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아사왕처럼 내 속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먼저 하나님의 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이름으로 마치겠습니다.